캘리포니아 드림액트의 신청 마감이 오는 3월 2일로 다가온 가운데 민족학교는 아직도 드림액트 관련 정보에 어두운 서류 미비 가정을 위해 캘리포니아 드림 법안을 소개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청소년 추방 유예 대상자를 비롯한 서류 미비 이민자 학생들은 캘리포니아 드림 법안 AB130과 AB131을 통해 공립대학 학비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불법 체류와 서류 미비자 학생들의 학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정부 학자금에 대한 정보를 잘 모르는 학부모들이 많아 정부 학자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돼도 혜택을 받지 못하는 한인들이 많습니다. 이에 따라 민족학교는 기자회견을 통해 캘리포니아 드림액트에 관한 정보를 알려 더 많은 한인 이민자 학생들이 대학 학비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And it took me about, because I was getting some assistance from service.
먼저 캘리포니아 드림 법안인 AB130과 AB131의 혜택을 받기 위해선 정부 학자금 AB540의 조건에 부합해야 합니다.
Any other questions?
정부 학자금 AB540 해당자는 최소 3년간 캘리포니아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어야 하며 GED를 받거나 캘리포니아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졸업을 해야 합니다. 또 졸업 후 학교에 다녀야지만 거주자로 간주돼 오는 3월 2일까지 캘리포니아 드림액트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을 하면 저렴한 학비를 낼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학부모들은 캘리포니아 드림 법안이 UC와 CSU 대학에만 혜택이 적용된다고 생각하는데 커뮤니티 칼리지에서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People think that the California Dream Act is only apply to UC students, but the California Dream Act also apply to UC students, CSU students, and community college students. So I encourage all level of institutions, students to apply for California Dream Act.
민족학교는 또 오는 2월 14일 캘리포니아 드림액트 워크샵을 개최해 드림 법안 온라인 신청을 도와줍니다.
AB540 criteria.
We will walk you through the application process so that you will have no questions. And if you do have questions, you can ask us for more information.
워크샵에 참석하기 위해선 웹사이트 bit.ly/krcdream 또는 전화 323-937-3718을 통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LA18 Prime News 신지희입니다.